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코나 점 육 가솔린 터보 모델입니다. 차량 등급은 모던 아트 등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멋진 메탈 그레이 쥐색 바디와 잘 어울리는 세련된 디자인이 눈에 쏙 들어오는 차량입니다. 십팔 년도에 출고 등록되었고요. 주행거리도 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지금 외관은 아주 깨끗하죠. 신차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수준입니다. 어디 하나 문콕 하나 보이지도 않고요. 깨끗하죠. 신차 출고 가격은 옵션 포함하여 이번 차량은 이천사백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추가된 옵션으로는 썬루프, 그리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플러스 패키지라고 해서 엘이디 램프와 에이치유디 이런 것도 있습니다. 후측방 경고 기능도 있고요. 타이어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앞쪽 역시 아주 괜찮아요. 그냥 타시면 되는 수준. 램프가 참 작죠? 얇게 빠졌습니다. 이 영역이 바로 엘이디 램프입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화사한 느낌의 베이지 톤 시트가 들어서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새 차입니다. 스티커 안 뗀 뒤도 아직 많으네요. 비닐도 많이 있고요. 이번 차량은 에스유브이로 속하는데요. 이처럼 뒷 공간도 꽤 잘 빠져 있습니다. 괜찮죠? 너무 새 차입니다. 새 차. 깨끗해요 진짜. 이런 네, 시동 한 번에 잘 걸리죠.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육천 킬로미터. 뭐 지금은 안 보이지만 이 각도 때문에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는데요. 네, 그 에이치유디, 아, 이제 보입니다. 있습니다. 측후방 경보 시스템, 에이치유디, 그리고 브이디씨 시스템 내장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리모컨 이렇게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정품이고요. 하이패스는 빠져 있네요. 참조해 주세요. 블랙박스 내장되어 있으며 오토 에어컨, 그리고 aux 유에스비 단자, 핸들 버튼, 통풍 시트 양쪽 다 됩니다. 드라이브 모드 버튼 보이시죠? 에코, 스포츠, 컴포트 모드. 보통 컴포트 많이들 놓고 타세요.
신차 가격 대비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 감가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차량은 대략 천구백만 원 정도. 썬루프 보이시죠? 네. 아, 햇빛이 많이 들어옵니다. 썬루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거 보고 계세요. 썬루프, 그리고 플러스 패키지라고 해서 요 측후방 경보 되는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백칠십칠 마력의 아주 높은 엔진 파워로 인해서 차가 잘 달리고 잘 서요. 그리고 미션은 칠 단 디씨티가 들어가 있답니다. 뭐 이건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래 주인을 기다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등록된 코나입니다. 사고 부위 전혀 없죠. 깔끔합니다. 그리고 뭐 새고 그러는 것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 차는 보증수리 기간이 충분히 남아 있으니까요. 출고하시고선 뭐 수리하시느라 뭐 돈 나가고 그럴 일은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중고차입니다. 천안중고차 연구소에서 준비한 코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카페 혹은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